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티비 교통사고 보험 전문 전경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 자동차 사고로 인한 이 두부 손상과 그에 따른 장애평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두부 손상의 경우에는 장애평가가 굉장히 복잡하고 난해합니다. 일단 이 두부 손상의 종류가 너무나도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이 경미한 두피 좌상부터 시작해서요, 뇌진탕, 두개골 골절, 두개강내 출혈, 더 나아가서 뇌실질 손상까지 부상의 형태와 부위가 다르고 그로 인한 후유증도 각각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머리를 다치고 나서 수술을 했다고 해서 무조건 장애가 인정되는 건 아닙니다. 반대로 머리에 수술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장애가 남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자, 예를 들어서 개두술을 했다고 하더라도 다행히 후유증 없이 잘 회복된 경우에는 장애가 인정되지 않을 수 있지만, 반대로 머리에 수술도 하지 않았는데 신경학적 증상 같은 후유증이 심각한 경우에는 장애가 인정될 수 있다는 거죠. 보통 이 뇌손상의 경우에 다친 쪽의 반대쪽으로 편마비 증상이 발생하거나 다친 쪽과 관련된 이 신경마비와 인지기능 저하가 동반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언어장애와 경련까지 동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이 뇌손상은요, 교통사고로 입을 수 있는 부상 중에서 가장 심각한 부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런 뇌손상과 관련된 장애평가는 초기의 부상 정도, 치료 후에 남는 후유증, 그리고 그 후유증이 일상생활과 직업활동에 미치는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루어집니다. 고려할 내용이 많은 복잡하고 전문적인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점은 절대 혼자 판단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뇌손상과 관련된 소송 경험이 많은 전문가와 상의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뇌손상 환자분들이 어떤 후유증이 있고 후유증의 종류에 맞춰서 어떤 과에서 신체 감정을 받아야 가장 유리한 결과가 나오는지, 그리고 만약 불리한 결과가 나왔다면 그 이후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등 여러 각도에서 고민해 봐야 됩니다. 반드시 이 뇌손상 부상과 관련된 소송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피해를 제대로 배상받으시길 당부드립니다. 언제든 저희 보상과 배상으로 연락 주시면 그 고민 저희가 함께 논의하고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